요즘 병원비가 너무 비싸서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그런데 연간 병원비가 일정 금액을 넘으면 그 초과분을 건강보험공단에서 돌려주는 제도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이걸 바로 본인부담상한제라고 합니다. 예를 들어 기준 금액이 200만 원인데 병원비로 300만 원을 썼다면 그 초과한 100만 원을 현금으로 환급받을 수 있어요. 대부분은 자동으로 지급되지만 비급여가 많거나 기준이 애매한 경우에는 직접 신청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또 하나 재난적 의료비 지원제도도 있습니다. 암, 심장질환, 희귀질환처럼 갑작스럽게 큰 병원비가 생겼을 때 최대 2천만 원까지 국가에서 지원해줍니다. 단 이 제도는 미리 신청해야 하며 소득과 치료 항목에 따라 차등 적용되기 때문에 건강보험공단 상담센터에 문의하시는 게 좋아요. 병원비가 너무 많다 싶을 땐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꼭 확인해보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찬 생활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이건 꼭 알아둬와 함께 든든한 정보 꼭 챙기세요. 감사합니다.